남강댐 방류로 인한 사천만 쓰레기 문제 최근 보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사천만 갯벌의 해양 생물이 집단 폐사하고 있습니다. 어민들은 어패류 폐사 역시 남강댐의 사천만 방류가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마을 공동어장인 사천만 갯벌의 바지락밭. 호미질에 연신 바지락이 나오지만 모두 빈 껍데기뿐입니다. 한참을 파도 살아있는 바지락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한 마리도 없어요.
살아있는 게
예, 살아있는 게. 예, 한 마리도 없어요. 다, 예, 다 죽었어요.
폐사한 바지락이 썩어 갯벌에선 심한 악취까지 풍깁니다. 바지락뿐 아니라 이곳 사천만의 특산물인 굴도 상당 부분 폐사했습니다. 갯벌에 세운 걸대에서 자라는 굴과 돌밭의 자연산 굴 모두 절반 이상 폐사했다고 어민들은 말합니다. 전어잡이 그물에선 전어 대신 죽은 낙지와 쭈꾸미가 걸려나옵니다. 갯벌 바닥에서 폐사한 뒤 떠오른 것들입니다. 어민들은 지난 7일과 8일 폭우 때 남강댐 방류로 염분 농도가 낮아지고 산소 공급에 문제가 생겨 해양 생물이 집단 폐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남강댐의 사천만 방류량은 초당 최대 5,390톤, 태풍 루사 때와 맞먹는 양입니다.
하루에 2,000톤, 3,000톤 이렇게 부분적으로 하면 이런 일이 없는데 한 번에 근 이틀을 갖다 5,400톤 풀로 방류를 해버리잖아요.
주소득원인 어패류가 폐사했지만 어민들은 보상 한 푼 받지 못합니다. 수자원공사는 1969년 남강댐 완공 때 어업권 소멸 보상을 했다며 사천시는 정식 양식장이 아니어서 보상 근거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50년대 협의서를 가지고 지금까지도 피해에 대한 보상을 일절로 해줄 수 없다고 남강댐 아닌 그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지.
사천만 어민들과 사천시는 폐사 원인이라도 규명하자며 굴과 바지락 시료 분석을 국립수산과학원에 의뢰했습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